아, 얘네들이 한국에서 운전을 해봐야 되는데. 야, 이씨. 야, 너네 한국 이마트 가봤냐? 거기 주차장 얼마나 좁은데, 씨. 이런 얘기를 함부로 해. 조선, 야, 이게 조선에서도 이 큰 차를 몰고 운전을 하고 다니는데 너네가 좁다고 하면 안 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꼰디예요. 오늘은 지난번에 이제 제 시청자분께서 EV6를 좀 해달라고 해주셨는데 EV6를 하려고는 준비를 했었어요. 이 전기차 뭐 아이코닉이 됐든 EV6가 됐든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사실상 두 차는 따로 리뷰를 할 수가 없어. 왜? 이거 엄청 싸우거든 <laughs> 진짜. 아니, Ioniq 리뷰를 가면 EV6 이야기가 나오고 EV6 리뷰를 가면 Ioniq 이야기가 나와요. 어쩔 수 없이 얘네 둘은 같이 가야 되는 운명 공동체나 봐요. 그리고 얘네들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오냐, 테슬라 얘기가 꼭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럴 바에는 그냥 Ioniq이랑 EV6 비교하는 리뷰를 내가 찾아서 그거에 대한 반응을 좀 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거를 준비를 했어요. 한 40, 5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몇 개인지 정확한 기억은 안 나는데 그냥 두 차량이 동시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댓글 읽기를 그냥 두 차량 동시에 진행을 할게요. 오늘도 최대한 제가 준비를 재밌게 해보려고 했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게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또 해외 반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어 전공자도 아니고 그리고 영어 사용이 굉장히 능숙하지 않기 때문에 오역이 있을 수도 있고 약간의 번역 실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고 뭐 댓글 같은 걸로 이거 이 문장 이 뜻이 아니야 라고 이렇게 알려주시면 제가 그거 봐놨다가 또 유용하게 외워서 다시 한번 안 틀리도록 해볼게요. 역시나 현대그룹이 만든 차인 것 같이 약간 진지한 느낌이 강하다면 얘는 동생답게 좀 경쾌하죠. 휠 같은 것도 그렇고요. 그럼 바로 이젠 EV6와 Ioniq에 대해서 비교한 영상을 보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댓글들을 달았는지 그리고 의견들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같이 보면 될 것 같고, Ioniq과 EV6를 비교하는 영상에서는 모두 댓글들이 1000개가 일단 기본적으로 넘어요. 그만큼 아주 집중도가 높은 차량들이고 기대가 많고 의견들이 너무 많고 좋은 의견도 있고 나쁜 의견도 있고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랑 꼰디티비에서 Ioniq과 EV6 디자인에 대해서 해외 반응 한번 읽어볼게요. 저는 이젠 디자인 유튜버이기 때문에, 디자이너인 유튜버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뭐 성능에 대해서 강력하게 뭐 얘기를 하진 않을 거예요. 그냥 디자인에 대한 댓글 위주로 제가 퍼왔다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CNX형 Ioniq 5 디자인과 EV6 인테리어는 나에게 완벽할 거야. 지금 보니까 섞었죠. 이분도. 이분은 Ioniq 외장을 선택했어. 대신에 EV6의 인테리어는 나한테 완벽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밑에 RE형이 대댓을 다른 거예요. 대댓. 아, 인정. Ioniq 인테리어는 싫은데 익스테리어는 짱이야. 오히려 반대야.
나는 그렇게 생각했거든. Ioniq이 외장 같은 거는 EV6랑 비슷하고 좋은데 난 내장이 Ioniq이 정말 이 전용 UI도 뽑아줄 만큼 너무 좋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분들은 다르게 생각하네. 그러니까 밑에 MI형, 아, 추가로 기아 차량 색상도 더 좋아, 더 짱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또 대대시 달렸어. 그리고 기아 배터리 사이즈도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 기아 빠돌인 거지. EV6 빠돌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 밑에가 야, 너네 Ioniq 6는 봤냐? 너네 Ioniq 6는 보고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대대를 달았어. 아, 난 반대야. 이분도 기아 애들한테 댓글 달은 거예요. 난 반대야. 이분 한국분이거든요. 이분이 그냥 번역, 이게 왜 이렇게 떴는지 모르겠어. 이분은 그냥 이렇게 올리셨는데 여기 앞에 번역이 됐다고 이렇게 뜨더라고요. 둘 다 사서 튜닝하자. 이게 쉽다. 왜냐면 같은 플랫폼이야. 그만 싸워. 제가 이 Ioniq이랑 EV6 댓글을 보면 진짜 웃긴 게 옛날에 우리 조선시대 때 서인, 동인, 중인 딱 그거야. 이따 보시면 서인이 막 Ioniq이라 치고 뭐 동인이 EV6라고 치면 중인이 또 테슬라야. 진짜 개판입니다. 제가 최대한 모아왔는데 막 퇴근하고 막 바쁘게 와서 많이는 못 모았어요. 반응 좋으면 2탄도 제가 올려드릴 생각도 있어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댓글들이. 다음에 CO형, Ioniq은 실제로 보면 심각하게 볼매야 이거 개점, 이게 자꾸 돌아보게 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또 대대시 달리죠. MA형, 아니 실제로 이거 그냥 장난감 같아. 이 디자인이 되게 장난감 같은 디자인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MA형 댓글에 K형이 댓글을 달았어. 야, 그래도 테슬라보단 여전히 괜찮아. 갑자기 테슬라 까버리죠. <laughs> 멀쩡히 가만히 있는 테슬라를 까고 있어요. 그러더니 밑에 이 2592형이 아, 맞아, 테슬라 개구리처럼 생겼어 라고 하네요. 테슬라가 약간 좀 개구리처럼 생기긴 했죠. 그랬더니 밑에 N형이 또 등장하더니 아니, Ioniq이 개구리처럼 생김. 난리가 났죠. 개판 났죠. 왜 자동차 갖다가 맨날 이렇게 싸울까 우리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밑에 또 아래형이 야, 테슬라보다 낫다고? 너네 엄마 너 <laughs> 머리부터 떨어뜨렸냐. 패드립 <laughs> 갑자기 패드립 박아버리죠. 왜냐면 이 사람이 얘한테 댓글 달은 거야. 야, 그래도 테슬라보다 여전히 괜찮아. 야, 테슬라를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이에요, 이분이. 그러니까 갑자기 야, 너네 엄마 너 머리부터 떨어뜨렸냐? 뭐 그런 생각을 하냐? 이렇게 패드립을 갑자기 박아버려요. 그러더니 K형이 다시 댓글을 달았어요. 이게 야, 하등 도움도 안 되는 테슬라 빠새끼. 너 그건 원래 그런 사람이지. 얘네 물고 물리게 싸워. 아, 근데 너무 웃긴다. 우리는 자동차 얘기를 할 때 꼭 싸울까요? 그죠? 다음 WA형. 나 두 차의 다른 요소 모두 좋아해. 하지만 꼭 하나 고르라면 EV6야. 현대차는 로고 업데이트가 필요하다고 생각해. 기아 업데이트된 로고는 오래된 타원형 로고보다 나아. 이런 기아의 로고를 보다가 현대의 로고를 보면 좀 아쉽죠. 그런데 현대가 로고를 바꿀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은 들어요. 이미 너무 많이 커졌고 현대라는 로고로 엄청 많이 영업을 했고 현대는 사실 이 로고를 굉장히 오래전부터 유지를 했기 때문에 바꾸는 건 쉽지 않을 거야.
로고에 대해서 로고의 그러니까 value를 높이지 못한다면 브랜드의 value를 높아서 로고가 멋져 보이게 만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다음에 PA형. 아, 나 둘 다 시승했고 Ioniq 주문했어. Ioniq이 더 편안했고 난 가벼운 실내와 나은 가시성을 선호해. EV6 운전하기에는 스포티하지만 인테리어는 우울하게 만들어 라고 하네요. 다음에 DE형. 나 현대 디자인이 정말 좋아. 매우 멋져 보이고 브레이크 라이트 완벽해. 아, 나 그런 기아 디자인의 팬이 아니야 라고 하네요. <laughs> 그런데 바로 못 찾고 욕 박아버리죠. 야, Ioniq 뒤쪽은 못생겼어 이렇게 얘기하는. 뒤쪽 한번 볼까? 아, 근데 실제로 봐도 이 Ioniq 뒤쪽은 뭔가 애매하긴 하지. EV6의 뒤쪽은 조금 공격적이고 약간 중간이 없긴 해. 다음 EL형. 아, 솔직히 Ioniq이 낫지. 멋을 부리지 않은 세련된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 EV6 좋은데 나 현대가 더 좋은 것 같아. 듣고 기분 나쁘다며 반박시 네 말이 무조건 맞아 이렇게 얘기하네요. 매너 있죠. <laughs> 근데 이분은 야, 반박하면 네 말 무조건 맞다. 논란은 만들지 말자. 이미 많이 치이셨나봐. 이런 전쟁 통해서 전기차. 다음에 J형. 내가 만약 하나의 차만 가져야만 하면 나는 EV6를 다른 전기차보다 먼저 가질 거야. <laughs> 그러니까 또 어김없이 나오죠. 야, 테슬라는? <laughs> 야, 테슬라는? 아니, 테슬라 얘기도 안 했는데 야, 테슬라는 이러고 있어. 그러니까 밑에 SO형이 바로 반박 달아버리죠. 야, 다른 모든 전기차는 자동차로서 테슬라보다 나아. 테슬라 좋은 컴퓨터지 좋은 자동차는 아니야. 이게 약간 조금 저도 항상 무서운 게 테슬라 팬들이 좀 결집력이 강해. 그래서 어디 가서 테슬라를 욕하기 좀 힘든 여건이 됐죠. 테슬라는 좋은 컴퓨터야 라고 결론을 내려주고 있죠, SO형이. 다음 M형. 아, 나 두 차 실제로 봤어. 나는 걔들 진짜 너무 사랑해. 다른 전기차보다 더 미래지향적인 거야. 또 중도파 나왔어. 둘 다 사랑하시는 분들. 다음에 EL형. 만약 내가 두 개 중에 하나 가져야 하면 나 어느 쪽이든 좋아. 그런데 하나만 사야 하면 나 EV6 쓸 거야. 지금까지 보면 EV6랑 Ioniq이랑 거의 반반 나오죠. 구매 희망자분들도 사실 EV6랑 Ioniq이랑 고르기 되게 힘들 것 같아. 거의 다 그럴 것 같은데 둘 다 계약 걸어놓고 아, 먼저 나오는 쪽에 나의 모든 걸 건다 이럴 것 같은데. 다음에 AK형. 두 차량 모두 훌륭하고 세심한 디자인이 좋아. 난 특별히 Ioniq이 너무 좋아. 시빅이 많이 생각나 라고 하네요. 어떻게 Ioniq이 이거랑 닮았나? 오히려 얘가 닮지 않았나? 자, 다음 BR형. 아, 나 둘 다 시승했어. Ioniq 1월에 출고돼. 가족에게 더 어울려. 그리고 난 아재라서 이 디자인이 <laughs> 적합해.
<laughs> 맞아요. 현대는 약간 이젠 기아보다 약간 더 디자인을 보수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죠. 80년대생이라고 했어요, 이분. 다음 AN형. 아, 나도 둘 다 시승했어. Ioniq 훨씬 더 선호했어. 훨씬 더 나은 모양뿐만 아니라 뒷좌석도 큰 차이를 보였어. 성인이 자주 사용할 뒷좌석에 큰 차이가 있는데 그게 딜 브레이커야. 1번 형. 아, 나 EV6보다 Ioniq을 선호하지만 EV6의 썬루프 옵션과 범위를 좋아해. EV6의 센터 콘솔은 정말 방해가 된다. 둘 다 후면 와이퍼가 있었으면 좋을 듯. 현기는 같은 차를 다르게 보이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어. 이 각도 때문에 얘는 없어도 될 것 같은데 Ioniq은 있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F형. 현대차 외관과 기아차의 인테리어가 조화를 이루면 좋겠다. 다음에 DA형. 외관 Ioniq 모던 빈티지를 좋아해. 인테리어 EV6 실용적이야. 그렇지, 실용적이긴 하지. 이게 레이아웃이 굉장히 정리를 잘 해놨죠. Ioniq 한번 볼까요, 다시? 아, Ioniq은 근데 뭔가 이 차 전용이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아직도 그런 느낌이 확 드네요. 다음 V형. 나 오랫동안 두 가지 모양 중에 어떤 모양이 나을지 생각을 해봤는데 Ioniq을 조금 더 선호하는 걸로 결정했어. 난 Ioniq이다. Ioniq 빨란다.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근데 지금 보니까 Ioniq이 더 많네. 전체적으로 Ioniq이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지금 흐름이. 다음 T5형. 내 생각에는 Ioniq이 확실히 가장 이쁘고 기아 EV6의 후면은 마음에 들지 않아. 그랬더니 대대시 또 달렸죠. 아, LA에서 봤는데 어떤 사진이나 영상보다 EV6 후면이 더 잘생겼어. 조명 위에 선은 사실 스포일러야. 그랬더니 대대 달렸죠. 인정. 이분에 대해서 인정하는 거야, 이분 이렇게. LO형 인정. 기아 후면 개못생겼어. 전체적인 디자인도 특별하지 않아. 후드려 까버리죠 갑자기. 다음. 이거 히브리어. 이거 누군지 모르겠어. 이것 좀 읽어줘봐 누가. 이거 이스라엘 애들 쓰는 거잖아. <laughs> 진짜 못 읽겠어 이거. 어쨌든 아, 차들 진짜 멋지다. 길에서 둘 다 너무 보고 싶어. 나 전기차 너무 좋아해서 항상 볼 때마다 설레요 라고 하네요. 전기차가 확실히 이제는 대세로 왔죠. 그런데 아직까지는 저는 하이브리드를 더 개인적으로 선호합니다. 다음 AL형. Ioniq 지난주에 난 사서 도착했고 난 받았어. 받았고 아, 나 나가고 싶어서 그냥 이유 만들어서 남해안으로 드라이브를 갔는데 다들 차 계속 쳐다봤는데 이쁜 말만 해줘서 내 차가 이상한 줄 알았다는 거야. 이게 뭐냐? 보통 그러잖아. 차 사면 야, 씨, 야, 이 돈이면 뭐, 씨, 차에 질투가 나면 야, 사람들이 부정적인 얘기를 해. 야, 좀 요건 헤드라이트가 좀 이상하지 않냐? 차가 좀 크기가 어정쩡하지 않냐? 왜? 질투가 나기 때문에 막 그런 부정적인 얘기만 하는데 이 차를 타고 나갔는데 다들 좋은 말만 해서 뭐야?
얘네들 나 지금 골탕 뒤통수 때리려고 지금 좋은 말만 하나? 이런 얘기예요. 자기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는 거예요, 이 차. 그리고 약간 이거 미국식 개그야. 그랬는데 얘가 약간 제가 이 댓글들 다 읽어봤는데 얘가 약간 좀 이상한 애예요. 얘가 계속 이젠 독일차는 짱이고 현기차 사는 애들 다 바보다. 얘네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이야. 막 이렇게 주장하는 애야. 얘가 대대를 어떤 식으로 달았냐면 이런 주장을 하다가 현대차가 이렇게 이뻐지고 좋은 거는 디자인센터 독일로 이전한 거고 BMW 직원을 고용한 거야. 그만둔 BMW 직원을 고용한 거야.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독일 빠인 거지. 독일 빠. 독일 자동차 브랜드가 세계 최고야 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하도 떠드니까 다른 애가 와서 대들 따라서 TS형, TS좌. 야, 닥쳐라. 독일 자동차는 많은 돈과 보험으로 수리해야 되고 쓰레기야. 유지관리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 한국이나 일본처럼 신뢰할 수가 없어. 다음 PR형. 와, EV6 저 라인들 너무 멋있다. 고저스 나왔죠. EV6의 라인들이라는 게 이 라인이랑 GT 라인 이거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아, 라인들 너무 멋있어. 사랑스러워. 짱이야. 이런 느낌을 주고 있네요. 다음에 NI형. 아, 내 생각에 죄송합니다. <laughs> 위에부터 읽어버렸네. NI형. 난 현대 Ioniq이 내가 가장 사랑했던 최고의 유니크한 차라고 생각해. 유니크한 차들 중에서 Ioniq이 가장 사랑했던 차다. 다음에 EN형. 현대의 디자인과 외관이 너무 좋지만 기아의 기능이 매우 훌륭하고 사용 주행거리가 너무 뛰어난다. 내 생각에는 기아차가 이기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두 전기차의 사륜이 좋다. 100% 마음에 든다. 이 100% 마음에 든다는 요거를 해석한 거예요. 다음 EM형. 아, 미쳤다. 현대 디자인과 엔지니어링 죽인다 너네. 미쳤다. 아, 현대 디자인 엔지니어링 죽인다 라는 의견을 주네요. 잘 만들지 요새. 사실 맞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야. 다음 ST형. 기아 EV6 내 생각엔 가장 멋져 보여. 난 좋아. 그렇다고 하네요. 일단 다음 TR형. 둘 다 초현대적인데 난 현대가 더 좋다. 아, 난 그래도 이 비슷한 컨셉, 비슷한 전기차 컨셉, 미래지향적인 차 컨셉들 중 두 차들 중에서도 그래도 나는 현대가 좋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다음 제5형. 현대차 후면에 있는 LED 조명 내가 본 것 중에 최고야. 전반적으로 현대차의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어. 약간 취향 차이인 것 같아. 약간 젊다기보다는 취향이 스포티한 사람들은 EV6를 좀 더 쫓아가는 경향이 있고, 취향이 약간 점잖은 사람들은 Ioniq을 쫓아가는 경향이 있네요. 다음 L형. Ioniq 외장 진짜 좋다. EV6 충분하지 않아. 인테리어는 반대야. 근데 정말 중요하지 않아. 어쨌든 나 최근에 폴스타 사버림.
폴스타에 대해서 해외에 제가 댓글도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같이 봐주시면 좋아요. 저 우측 상단에 제가 이거 링크 달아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폴스타도 굉장히 의견이 좋습니다. 어쨌든 이분은 Ioniq 외장이 좋다라는 의견을 주네요. SH형, 둘 다 최고 수준이고 멋져. 그런데 내 예산에서 벗어났어. 나 못 사. 나도 마찬가지예요. 못 사요. 다음에 RI형, 아, 둘 다 멋지게 보이는 전기차인데 우리 가족이 일상적으로 사용하기엔 너무 커. 슈퍼마켓 주차장과 붐비는 좁은 도시의 도로에서는 그래. 아, 얘네들이 한국에서 운전을 해봐야 되는데. 야, 이씨. 야, 너네 한국 이마트 가봤냐? 거기 주차장 얼마나 좁은데, 씨. 이런 얘기를 함부로 해. 조선, 야, 이게 조선에서도 이 큰 차를 몰고 운전을 하고 다니는데 너네가 좁다고 하면 안 되지. 다음 NC형, EV6 볼수록 마음에 들지만 Ioniq은 지금 익숙해져 간다. 다음에 HA형, 만약에 기아가 front end만 바꾸면 전체적으로 기아가 멋져 보일 듯. 앞에 바꿔라. 이거 꼴보기 싫다. CC형, 디자인은 현대가 이기는데 주행거리와 주행감이 기아가 이기는 게 인정하고 싶지 않아. 바꿔 말하면 디자인은 현대가 마음에 드는데 주행거리와 주행감이 기아가 이기는 게 마음에 안 든다. 다음에 마지막 댓글 FJ형, EV6가 이겨 보여. 나 현대가 디자인할 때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알 수가 없다. 이거 <laughs> 정신 나간 디자인이다. 알 수가 없다. 아, 이 정도는 아닌데. 잘 만들었는데 내가 볼 때. FJ형은 그렇다고 하네요. 그런데 제가 한 50개 번역해보니까 그래도 한 6대4로 Ioniq이 앞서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전체적으로는 둘 다 매우 훌륭한 디자인이고 좋은 차다라는 의견들이 다 많아졌고, 뭐 어떤 분들은 외관은 Ioniq이고 내장은 EV6로 바꾸고 싶어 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전체적으로 제가 볼 때는 EV6나 Ioniq이나 둘 다 너무 이쁘게 잘 뽑은 차입니다. 성능적인 부분은 잘 제가 뭐 어쨌든 디자인 유튜버이기 때문에 성능적인 부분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외국 분들도 똑같은 의견이에요. 해외 반응들도 아, 둘 다 이쁘다 라는 의견들이 대부분이었어요. 해외 댓글에 대한 한 줄평을 하자면 둘 다 너무 이쁘다. 어느 정도 결론이 나면 <laughs> 제가 이걸 올리면 이 선택장애 가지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겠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리뷰가 됐네요. 외국 분들도 어떤 걸로 살지 모르고 엄청 고민을 하고 계시네요. 그냥 참고하셔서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두 개 계약하셔서 빨리 나오는 거 갖고 가세요. 둘 다 이쁩니다. 제가 볼 때는. 큰 차이 없어요. 외국 분들도 그런 것 같아요. 둘 다 너무 좋아서 큰 차이 없는 것 같아요. 오늘도 해외 댓글 읽기 해외 반응 저랑 같이 했고요. 50개 정도 읽어봤고 너무 재밌게 읽었던 것 같아요. 오늘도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았을 것 같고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다른 영상들도 너무 재밌는 게 많으니까 꼭 그것도 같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Ioniq이랑 EV6 비교에 대한 해외 반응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그러면 꼰디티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마웠어요. 안녕.